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임상심리학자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인간은 살아가면서 어, 하루에 팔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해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근데 그 팔만 가지 정도 되는 생각 중에서 많은 경우에 좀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런 생각들, 목소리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그런 아픈 목소리를 좀 더 우리를 돌보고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목소리로 바꾸고 싶은데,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들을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안 되죠. 우리 안에 있는 마음에 안 드는 생각들, 목소리들, 마음들을 없애기가 마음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어, 그거를 좀 더 현실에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팁들을 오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상황이 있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 반응이나 행동 반응이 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든 인지를 하고 있지 않든 우리의 그 중간 다리, 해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리고, 만약에 내가 나를 아프게 하고 있는 생각으로 이 상황을 해석하고 있었더라면 그거를 좀 더 건강하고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으로 바꾸면 도움이 되겠죠. 더 건강한 마음, 더 건강한 행동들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게 마음처럼 쉽냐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누구한테 굉장히 짜증이 나요. 아니면 이 지금 내 상황이 나를 되게 우울하고 불안하게 만들어요. 좋게 생각해야지 아무리 생각을 하려고 해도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팁이 무엇이냐? 바로 수용 전념 치료에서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떠오르는 그 자연스러운 자동 생각들, 해석들을 우선은 알아차리고 비판 없이 그냥 바라봐 주자입니다.
이런 태도를 일상생활에서 좀 더 쉽게 적용해보고 연습해볼 수 있는 한 가지 액티비티를 소개해보려고 해요.
어, 종이에 나를 아프게 하는 오래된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한번 써보시고요. 첫 번째는 그 생각을 쓴 종이를 내 눈앞에 이렇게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 어떠세요? 그 종이에 쓰여진 생각에 완전 사로잡히게 되고 그 주위에 다른 것들은 하나도 안 보이게 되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동적인 오래된 아픈 생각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 생각을 없애버리려고 나와 싸우는 단계예요. 그 종이를 이제 팔을 가능한 한 앞으로 쭉 뻗어서 밀어내시고 한 오 초 정도 있어 보세요. 이 생각 없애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팔이 굉장히 아파오고 온몸에 힘이 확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 생각을 없애버리려고 하면 결국 우리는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수용 전념 치료에서는 이런 우리를 아프게 하는 생각을 그냥 무릎 위에 이제 종이를 놓고 비판 없이 있는 그대로 한번 바라봐 주기. 어떠세요? 아까 그 종이가 얼굴을 가렸을 때, 아니면 그 종이를 밀어내려고 팔에 힘을 줘서 낑낑댈 때 비교해 봤을 때 훨씬 에너지가 saving이 되죠. 그냥 무릎 위에 놓고 바라보는 그 자체가. 이 마지막 단계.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어, 알아차림을 하는 단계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무릎에 두고 바라보는 것이 좀 됐다 하면 그 다음에 해볼 수 있는 액티비티는 얘를 이렇게 끌어안고 음, 지금은 네가 나한테 도움도 안 되고 나를 아프게 하는 생각이고 해석이지만 뭔가 예전에는 내가 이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 도구로 만들어낸 생각이겠지. 그래, 다 나한테 처음에는 도움을 주려고 찾아왔던 생각이구나, 손님이구나. 이렇게 얘를 그냥 오히려 고마워하고 음, 아니면 이렇게 안아줄 수 있는 마음. 여기까지가 이제 내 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오래된 아픈 생각을 대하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해서 얘와 싸우거나 어, 얘한테 압도당하는데 에너지를 더 이상 안 쓰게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인지행동치료에서 얘기하는 그 중간 다리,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서 내가 좀 더 건강한 반응을 할 수 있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예를 들면 나아지고 싶고 더 발전하고 싶다는 생각도 무조건 반드시 나는 좋은 생각으로 바꿔야 돼. 무조건 반드시 나는 건강한 생각을 해야 돼. 이러면 무조건이랑 반드시라는 단어가 가져오는 그 경직성과 압박감 때문에 우리는 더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망한다, 큰일 난다 라는 메시지가 내포되어 있는 거죠. 무조건 반드시에는. 그래서 좋은 생각을 만들어내려고 하실 때에도 무조건이나 반드시를 가능하면 이렇게 하고 싶다.
좀 더 유동적인, 유연한 그런 문장으로 내 머릿속에서 바꾸면 발전, 자기 성장, 자기 치유 과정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불안이나 우울에 오랫동안 시달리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식이장애 치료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식이장애 치료를 제가 많이 하니까 그 예를 들어보면 폭식과 토를 반복하시던 분이 이제는 폭식과 토를 무조건 끊어내고 건강하게 먹고 싶어 라고 그 무조건 나아져야 돼 라고 스스로한테 얘기를 하면 이 회복 과정에서 자꾸 성공, 실패, 망했다 이런 생각에 더 좌절하고 스트레스 받게 되고 오히려 폭식과 토를 없애버리는 것이 더 힘들어집니다. 폭식과 토를 일으키는 그 기제, 내 안에서 그 깊은 이유들도 그냥 우선은 압도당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어, 그냥 무릎 위에 내려놔주고 바라보고 어떨 때는 안아주며 그래 너도 이유가 있어서 왔겠지. 이 외모 중심 사회에서 사람들한테 배척 안 당하고 수용받기 위한 나의 발버둥이었구나. 나의 자아 가치감이 나의 체형과 너무 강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그런 메시지에 내가 너무 노출이 돼서 절식, 다이어트, 그러다가 폭식, 그러다 토 이런 사이클을 이렇게 돌게 됐구나. 이렇게 이해해주고 그 다음에는 폭식과 토를 무조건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체형에 내가 집착하는 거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내가 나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생각들, 체형에 집착하지 않고도 나를 스스로 가치 있게 생각해주는 생각들과 행동들도 폭식과 토라는 습관화된 행동에서 좀 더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강한 행동으로 만들고 싶다. 그렇게 회복의 과정을 자꾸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 그런 문장을 써야 우리의 회복 과정이 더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식이장애이든 우울감이든 불안감이든 스트레스이든 뭐든지 어떤 어려움이든 이렇게 수용 전념 치료에서 얘기하는 그냥 나의 아픈 생각은 바라봐주기, 안아주기로 비판 없이 존재를 인정해 주시고요. 그렇게 에너지를 세이빙한 다음에는 인지행동치료에서 얘기하는 중간 해석 다리 상황에서 감정으로 넘어가는 그 다리에 있는 요 내 안에 진행되고 있는 수많은 생각들과 문장들을 무조건 반드시 해서 가능하면 하고 싶다 의 방향으로 한번 내 안의 문장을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을 보고도 실전에서 또 사용하실 때는 잘 안 먹히고 잘 안 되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점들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또 다음 영상에서 그 이야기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